안녕하세요. 투포인트 골프입니다. 오늘은 어, 오른손 힘 빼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개 이제 골프 경력이 삼 년, 오 년 차, 그 비기너들이 보면 오른손에 힘을 많이 줘서 샷이 망가지는데, 오른손을 힘 빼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오른손을 어떻게 힘을 빼냐면, 에, 그립을 잡을 때 모든 손, 오른손 자체 힘을 빼는 겁니다. 형태만 유지하고, 형태만 유지하고, 그러면 어떻게 치냐 걱정들 하시는데, 이때 뭐냐면 왼손 검지손가락만 힘을 주는 겁니다. 왼손 검지손가락만 주고 이렇게 되면 상당히 견고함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를 동영상을 보십시오. 이 엄지 부분을 요 부분, 요 부분만 힘을 주는 겁니다. 요 부분. 요 부분만 힘을 주고 나머지는 힘을 다 빼시면 됩니다. 요 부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왼손 검지만 살짝 이렇게 주고 그립을 만드셔서 이걸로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이렇게 샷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부분, 요 부분만 힘을 주는 겁니다. 잘 보셨죠? 그러면은 장타를 칠 수 있습니다. 이 무슨 얘기냐면은 왼손 검지손가락만 전체 손에서 왼손에서 십 퍼센트 정도 힘을 더 주는 겁니다. 그러면 약간 텐션을 주는 정도. 보면 프로들이나 싱글들이 좀 이렇게 많이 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으시면 그립이 상당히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오른손은 그냥 형태만 유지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풀어놓는 게 아니고 형태는 유지하되 힘을 뺀 상태, 형태를 유지하고 걸쳐놓은 상태를 말합니다. 이 상태에서 하시게 되면 왼손 검지로 꼭 잡게 되면 오른손이 견고하게 일체가 돼서 테이크백 때 이 골프 클럽을 자연스럽게 뒤로 밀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takeaway가 잘 됩니다. 그래서 왼손 검지에 힘을 주시고 백스윙을 시작을 하거나 이럴 때 상당히 견고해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오른손을 쓰지 않게 됩니다. 이때 필히 아셔야 될 건 오른손은 형태만 유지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왼손 검지 꼭 잡고 있기 때문에 오른손과 왼손이 결속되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스윙 백스윙이 됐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도 이때도 왼손으로 끌고 내려오면 됩니다. 왼손 검지손가락이 오른손을 잡고 있어서 하나의 일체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끌고 내려오게 되면 자동적으로 오른손이 힘이 빠져서 delay hit을 할 수 있게끔 오른쪽 팔 그 관절 부위가 몸에 붙으면서 delay hit에 대한 기본적으로 끌고 내려서 치는 그런 자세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왼손 검지를 쓰시게 되면 샷이 훨씬 견고하고 단단하게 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립에 왼손 검지에 십 퍼센트 힘을 줘라.
그러면 그립에 자신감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스킬들은 실은 프로 골퍼들이 쓰는 스킬입니다. 프로 골퍼들이 대개가 interlocking 하시는 분들이 뭐 잭 니클라우스나 어, 타이거 우즈 이런 사람들이 보면 이 왼손 검지에 힘을 살짝 주고 치는 겁니다. 제가 배울 때 저희 스승님도 마지막에 저한테 팁을 준 게 왼손 검지에 살짝 힘을 줘라. 그러면 어프로치도 잘 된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투포인트 골프입니다.